다음 그림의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일 때 x 더하기 y의 값은, 자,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으니까 AD와 BC가 서로 평행하고 길이도 같겠지. 여기도 5cm가 돼, 일단은. 자, 그러면 여기가 35도니까 요 각은 몇 도야? 여기도 35도지? 왜 그래? 억각이지, 억각. 자, 그 다음에 여기가 55도, 여기 35도니까 여기는 몇 도가 되겠니? 그래, 90도가 돼. 90도가 되니까 생각을 해봐. 수직이 되네, 수직. 수직이 등분선. 그러면 얘는 뭐야? 이 도형은. 그렇지. 마름모지, 마름모. 여기도 그렇고, 여기도 그렇고, 여기도 그래. 그래서 이거는 마름모가 돼. 그럼 마름모의 특징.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. 그럼 x는 5가 나오겠지, 당연히. 그 다음에, 자, 두 대각의 크기가 서로 같지? 그럼 여기 35니까 여기도 역시 35야. 그럼 y각은 이 전체 값 구하는 거야. 요 반쪽이 아니라 전체 A, B, C 각을 말하는 거야. 그러면은 이 y는 얼마가 되겠니? 그지? 35 곱하기 얼마? 2가 되겠지. 그러면은 x 더하기 y는 얼마가 되겠니?